영화와 구글어스로 떠나는 세계 일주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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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
7일째 세계여행. 오늘은 스카렛 요한슨과 빌 머레이의 사랑도 통역이 되나요? 라는 영화 속 교토의 헤이안 신궁을 찾아갑니다. 사랑은 통역 안 됩니다. 통역이 되는 순간 사랑은 끝인 거죠. 통역이 안 되어 안타까운 게 사랑인 겁니다. 지금 헤이안 신궁 내부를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소원을 적어 나무에 매달면 이루어진다는 상징적인 것이죠. 스카렛 요한슨이 저땐 참 상큼했죠. 그 영화 속 돌다리 장면 때문에 신궁이 아주 유명해졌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헤이안 신궁인데, 헤이안이란 말은 8에서 12세기 일본 귀족시대로 그 후 막부시대가 열릴 때까지를 이야기합니다. 임진왜란 후에 도쿄를 중심으로 한 에도시대가 열리지만 아직도 수도는 이곳 교토입니다. 자그마치 1100년 동안 일본의 수도였죠. 교토. 수도를 도쿄로 옮기면서 아쉬워서 만든 것이 이 헤이안 신궁입니다. 3D로 찍은 구글어스입니다. 제법 입체감이 보입니다. 그리고 돌다리가 저 뒤쪽으로 보면 헤이안 신궁을 헤이안 신궁이게 한 돌다리가 보입니다. 좀 이따 3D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영화의 장면 3D로 찍은 곳입니다. 영화의 장면이죠. 여기가 구글 어스에서 360도 그래픽으로 사진으로 찍은 게 이런 장면입니다. 구글 VR보다 훨씬 더 안정되게 보입니다. 붉은 기둥과 녹색 지붕, 특이하죠? 이곳이 돌다리입니다. 스카렛 요한슨이 건너갔다는.
정원이 일본식 정원처럼 아담하면서 아름답습니다. VR로 한번 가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야간 VR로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. 신궁 정문입니다. 정문을 통과하면 정뜰이 나오고 뜰 앞쪽으로 쪽지를 매단 나무가 있으니 그거 찾아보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아까 영화에 나왔던 그 장면이네요. 이렇게 해서 7일째 여행은 끝내고 내일은 게이샤의 추억에 나오는 장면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끝.